반갑습니다 여러분, E. STONE입니다. 올해 첫 산행, 오늘은 영남알프스 가지산입니다.
오늘은 상양마을에서 차를 댄 후 현위치인 석남고개에서 출발하여 가지산을 지나 운문산에서 상양마을회관까지 종주 코스입니다. 가지산은 영남알프스에 속한 산림청 선정 100대 명산 중의 하나입니다. 울산, 밀양, 양산, 청도, 경주의 접경지에 형성된 가지산을 중심으로 해발 1000m 이상의 수려한 산세와 풍광을 자랑하며 유럽의 알프스와 견줄만 하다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울산광역시 울주군 상북면에 위치하며 낙동강과 동해를 나누면서 남하하는 낙동정맥에서 세 번째로 높은 산인 가지산은 영남의 알프스라 불리는 울산의 최고봉입니다. 주변에 많은 1000m급 산들과 함께 어울려져 있어 가을이면 아름다운 풍광이 장관을 이룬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산들 중 가장 먼저 일출을 볼 수 있으며 울산의 젖줄인 태화강의 발원지기도 합니다.
아직도 눈이 남아있는 곳이네요. 멋집니다.
아침을 많이 먹고 온 게 후회스럽습니다. 부대 끼고 숨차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집 앞 새벽 등산하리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이야, 멋집니다. 난생 처음 와보는 가지산 중봉. 일행들은 멋져 갔습니다. 겨울에 스노보드 타다가 올해 첫 등산인데 역시 사는 사람을 겸손하게 만드는군요.
드디어 정상입니다.
상고대가 아직도 남아있다니 멋있네요.
점심시간입니다. 동료분께서 김밥 도시락을 싸주셨어요. 저도 김밥을 쌌는데 제 건 허접해서 꺼내지도 못했습니다. 오랜만에 등산이라 정신없이 허겁지겁 도시락을 먹었더니 밥 먹는 영상도 못 찍었네요.
다음 코스는 운문산입니다.
솔잎가지를 마치 튀긴 듯합니다. 그땐 점심 식사를 막 마치고 배가 불러 그런 생각을 못했는데 말이죠.
이야, 아, 산 밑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아주 달콤하고 따뜻하고 부드럽습니다. 아, 이야, 멋있다. 아, 따뜻한 봄날씨에 이렇게 멋진 절경을 즐기고 있습니다.
상고대도 아름답지만 정상의 따뜻한 바람과 탁 트인 경치는 너무 훌륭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멋진 배경을 뒤로 사진 한 장 안 찍을 수는 없죠. 동료의 멋진 모습도 찍어줍니다.
이야, 멋지네요.
웅장한 아름다움이란 말로 표현이 안 된다. 백문이 불여일견이요. 역시 영알이다.
아따, 오랜만에 산 타려니까 너무 힘드네요. 아, 여기가 저 산 이제 마지막 코스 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하지만 천만의 말씀 멀었습니다.
아, 나 저기가 마지막 코스인 것 같습니다. 운문산. 아, 정상이 코앞이네요. 아따, 빡시다.
그래, 그랬지. 엄청 빡세. 아, 네버 마인드.
아까 그 봉우리를 지나고 진흙길을 지나서 한참을 가야 했습니다. 드디어 운문산! 힘든 표정이 역력하네요. 아, 뿌듯합니다.
뭐지?
저의 자화자찬에 까마귀가 썰렁함을 더해줍니다. 끝없는 열정으로 산에다 마음을 두고. 멋진 말입니다. 함화산. 울산 한우리 산악회에서 이 무거운 걸 여기까지 들어서 만드시다니 정말 대단하십니다. 멋지십니다.
아따, 지팡이가 없으니까 내려오는 게 정말 많이 힘드네요. 네, 오늘의 교훈 꼭 반드시 지팡이 사야겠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등산하니까 정말 너무 힘드네요. 자, 이제 다음 주부터는 새벽 4시에 금정산 케이블카까지 간단하게 약 1시간 코스로 이제 등산 파워를 많이 좀 키워야겠어요. 아이고야, 힘들어라. 겨울에 스노보드 탄다고 정말 힘들었는데 잠깐 쉬다 보니까 뱃살이 빠져가지고 이렇게 체력이 떨어질 줄 몰랐습니다. 처음부터 리셋하고 다시 시작하는 기분이에요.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유, 세상에나. 아유, 겨울 내내 스노보드 타고 등산을 안 했다. 체력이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오늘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이 보세요. 막대기. <laughs> 보통 힘들었으면 제가 이런 짓 안 합니다. 아이고야. 지팡이 다 주워다니고, 진짜 죽다 살았습니다. 진짜. 이제 특훈 들어가겠어요. 이대로 살다가 나는 진짜 죽는다. <laughs> 자, 오늘 즐거운 산행 영남알프스 가지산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동안 스노보드 쉴 때는 딱히 영상을 찍을 게 없기 때문에 운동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살이 쪘습니다. 4월쯤 날이 풀리면 자전거 섬진강 종주하고 국토 왕복도 할 계획입니다. 겨울에 보드 안 타면 안 되나요? 하고 물으시는 분도 계신데요. 장거리 자전거 여행을 하려면 인대강화 훈련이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보드를 많이 타서 지치면 인대가 피로해지는데 근육보다 회복이 더디기 때문에 쉬었더니 살이 찌더라고요. <laughs> 자, 이제 총알은 준비가 되었고요. 앞으로 빡세게 뜨겁게 빡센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